시편 이십삼 편 삼 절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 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양은 넘어져서 발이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그때부터는 제 힘으로는 결코 일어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뒤집히는 그 순간에 엄청난 불안과 공포를 느끼고 발버둥을 치게 되는 거죠. 근데 발버둥을 치다 보니까 자신의 배에 가스가 차게 되고 그 가스의 하중 때문에 사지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굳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좀 더 오래 놔두면 자연히 양은 넘어지면 죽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양치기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양의 숫자를 세어 본다고 해요. 그래서 숫자가 모자라면 어디 넘어져 있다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급하게 이제 찾으러 나가는 것이죠. 양을 찾게 되면 이제 넉달같이 달려가서 양을 막 흔든답니다. 흔들고 어, 그 양의 다리를 막 주물르면서 배에 가스를 빼고 혈액이 통하도록 그렇게 애를 쓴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양이 그렇게 해서 일어나더라도 넘어져서 막 그 놀란 나머지 발버둥을 쳤기 때문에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답니다. 그래서 이제 목자가 그 양을 안아준다고 합니다. 일정 시간 이제 안아주면 양이 진정이 되고 다시 방향 감각을 찾게 되어서 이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이제 양무리 속으로 들어간다고 그럽니다. 에, 목자와 함께 있으면서도 자신의 죽음의 위기에 이르는 것은 그 양의 한계 때문입니다. 양들은 눕기 편하고 부드럽게 움푹진 곳이 있으면 거기서 쉬겠다고 누우려고 하다가 그냥 발이 뒤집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번번이 이제 그렇게 해서 죽는 양들이 있답니다. 이건 마치 에, 더 쉽게 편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가 낭패를 당하는 우리들의 어떤 신앙의 습성과 양의 이 모습이 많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다윗은 본문에서 하나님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죠. 여기 소생시킨다는 말은 뒤집어서 말한다면 우리의 영혼이 탈진 상태에 빠질 수 있다 하는 말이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데 왜 영혼이 탈진할 수 있느냐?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낙심하고 우울할 수 있느냐? 예수님을 믿는데 의심하며 두려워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의구심이 들기도 하겠지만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다 그런 경험을 해봤어요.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꼭 양들처럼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듣지만 듣는 말씀들, 약속들을 자꾸만 잊어먹는 버릇합니다. 또 주변의 시선이나 환경에 더 민감하지 예수 십자가에 민감하지를 못합니다. 또 더구나 육체가 연약해지거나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거나 또 인생의 시련이 밀려오거나 이러면 우리 영혼은 더 탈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믿음의 영혼들이 다 그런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우리에게 더 심각하게 괴롭히는 세력이 있는데 이 원수 마귀들이죠. 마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서 끌어내려서 멸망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이 마귀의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 마귀로 인해서 우리는 탈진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미련하고 연약하고 해서 영혼이 탈진 상태에 빠질 때도 있지만 그런 우리를 보시는 예수님의 시각은 어떠냐? 우리는 그런 사람 보면 참 미련하다, 믿음 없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그런 우리에 대해서 결단코 실망하거나 또 우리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그 좋은 예잖아요. 팔백오십 명의 바알 신자들과 싸워서 그렇게 크게 이겨놓고도 그 다음 날 영적인 탈진 상태에 빠져서 깊은 광야에 들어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기다렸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찾아와서 만져주시고 먹을 음식을 주시고 힘을 주세요. 그래 이놈아, 그렇게 믿음이 없냐? 그래 네가 갈 길로 가거라. 이러지 않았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배반한 나머지 이 죄책감에 괴로워서 갈릴리로 떠나갔지만 예수님은 거기까지 찾아가셔서 베드로를 다시 사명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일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러한 분이 우리의 연약함을 보고 실망하거나 책망하거나 우리를 버리실 리가 있겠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애초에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지도 않았겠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시지도 않았겠죠. 우리 사는 쪼대로, 우리 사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액션을 취하지, 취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해주신 그분의 사랑, 그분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탈진을 하여도 실망하거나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위로하시고 어루만지시고 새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혹시 여러 가지 좋지 않는 상황들로 인해서 낙심이 되는 분이 있습니까? 몸부림을 치고 기도하다가 탈진이 되는 분이 있습니까? 때로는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내 자신이 못난 모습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께 가시면 됩니다. 예수님 앞에 나를 다른 무엇으로 포장해서 갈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게 되죠. 그 음성이 뭐겠습니까? 내가 너의 상황을 안다. 내가 너의 애통한 마음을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나는 결코 너를 싫어 버리지 않는다 하는 이 음성을 듣게 되고, 이 사랑의 말씀으로 인해 그 사람은 탈진 상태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예수를 그렇게 오래 믿는데 언제 이런 말을 들어보냐는 거죠. 그렇게 포장하기를 잘하고 주님 앞에 서니 예수님이 아무리 우레 같은 말씀을 하셔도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네 애통하는 마음을 안다, 그렇게 천둥치는 말씀을 해도 우리 귀에는 안 들리는 거예요. 왜? 내가 포장하고 있으니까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탈진이면 탈진한 그대로 주님 앞에 나가면 주님은 모기만큼 작은 소리로 말씀하셔도 우리 안에는 천둥처럼 큰 소리로 들려서 우리는 그 소리에 벌떡 일어나 다시 한번 승리의 길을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탈진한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매일같이 소생하여서 생기 있는 활력 있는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나도 세상에서 못난 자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이라서 늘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탈진할 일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장하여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살아가다 보니 주님의 그 귀한 생명의 말씀이 들리지 않아 우리 영혼은 갈수록 낭패를 당하고 결국에는 아버지 멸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위기도 맞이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한번 우리의 하나님이 되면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아버지가 되셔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탈진하여도 다시 소생시키시는 하나님임을 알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가정이 되기를 소원하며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 정집사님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로 덮으셔서 주님과 늘 교통하는 귀한 생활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의 권능으로 임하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주님과 더 가까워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그 힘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